씨에스 루이스의 스크루테이프의 편지. 씨에스 루이스의 스크루테이프의 편지는 천구백사십이 년에 출판되었으며 루이스의 특징적인 풍자와 교훈적인 어조로 구성된 서른한 개의 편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편지들은 노인 악마인 스크루테이프가 그의 조카이자 제자인 웜우드에게 인간을 유혹하고 타락시키는 방법에 대한 조언과 지도를 하는 내용입니다. 편지들은 인간의 삶, 행동, 사고의 다양한 측면을 다루며 스크루테이프는 악마적인 시각에서 인간의 취약점과 약점에 대한 통찰력을 제공합니다. 각 편지는 일반적으로 웜우드가 그에게 할당된 인간을 오도하기 위해 이용할 특정한 주제나 측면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편지들은 종종 인간의 심리학, 도덕 철학, 신학적 개념을 지옥의 시각에서 분석합니다. 이 책의 구조는 유혹, 도덕, 영적 전쟁의 주제를 탐구하는 서술적 틀을 제공합니다. 어둡고 무서운 소재임에도 불구하고 루이스는 풍자적인 지혜와 유머를 통해 편지들의 생명을 불어넣어 매력적이고 사고를 자극하는 작품으로 만들었습니다. 책의 내용. 첫 번째 편지는 고위 악마 스크루테이프가 조카 악마 웜우드에게 환자로 표현된 기독교인을 유혹하는 방법을 지도합니다. 스크루테이프는 웜우드의 보고에 불만을 표하며 인간의 본성과 악마의 전략에 대한 깊은 통찰력을 드러냅니다. 스크루테이프는 인간을 양서류로 비유하며 육체와 영혼으로 이루어진 존재로서의 취약점을 공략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또한 인간의 자존심, 무지, 탐욕 등을 이용하여 원수로 표현된 하나님과의 관계를 멀리하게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조언합니다. 이 편지는 악마의 관점에서 인간과 영적 세계를 조명하며 삶의 방향과 영혼의 가치에 대해 깊은 성찰을 불러일으킵니다. 두 번째 편지에서 스크루테이프는 웜우드에게 적으로 표현된 하나님에 대한 환자의 개념을 왜곡시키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그는 먼저 환자가 적의 존재를 인지하지 못하도록 혹은 인지한다 해도 막연하고 추상적인 존재로 생각하도록 유혹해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또한 적에 대한 두려움을 없애고 오히려 친숙함과 호감을 느끼도록 유혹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지적합니다. 세 번째 편지에서는 스크루테이프는 어머니와의 불화가 환자로 표현된 기독교인에게 미치는 심리적 영향을 악용하여 환자를 유혹하는 방법을 웜우드에게 상세히 알려줍니다. 특히 어머니의 잔소리, 지나친 관심, 비교 등을 악용하여 인간을 자기 연민, 분노, 반항, 거짓말, 죄책감 등으로 유혹하도록 조언합니다. 어머니와의 불화가 환자, 인간에게 미치는 인간관계, 특히 가족과의 관계에서 발생하는 갈등이 악의 유혹에 얼마나 취약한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어머니와의 갈등을 통해 인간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멀어지도록 유도하는 전략을 제시합니다. 네 번째 편지에서 스크루테이프는 웜우드에게 인간의 기도를 방해하는 방법을 알려줍니다. 첫째, 기도를 하기 전에 지루함, 졸음, 분주함 등으로 마음을 산만하게 만들어라. 둘째, 기도할 때는 감정에 휩쓸려 순간적인 감동만 추구하도록 유혹하라. 셋째, 기도의 내용을 형식적인 말투로 만들어 진정한 헌신을 방해하라. 마지막으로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 것처럼 느끼게 하여 하나님에 대한 의심과 불신을 심으라고 가르칩니다. 스크루테이프는 기도가 악마에게 가장 큰 위협이 된다고 강조하며 웜우드에게 인간의 기도를 끊임없이 방해하도록 지시합니다. 다섯 번째 편지에서 스크루테이프는 조카 웜우드에게 분노가 악마에게 유용한 도구임을 강조합니다. 분노를 통해 환자를 교만하고 이기적으로 만들 수 있고 하나님으로부터도 멀어지게 만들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이어서 분노를 유발하는 다양한 방법을 제시합니다. 환자의 욕망을 충족시키지 못하게 하거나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거나 불의를 경험하게 하는 등의 방법을 권합니다. 또한 분노를 정당화하고 합리화하는 방법을 알려주며 분노를 통해 인간을 지배할 수 있다고 강조합니다. 여섯 번째 편지에서 스크루테이프는 불안과 걱정이 환자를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게 만드는 훌륭한 도구라고 강조합니다. 현재의 십자가를 감당하기보다는 미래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에 매달리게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고 설명합니다. 스크루테이프는 인간에게 변화를 즐기도록 유혹하지만 변화 자체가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된다고 지적합니다. 결국 스크루테이프는 불안과 걱정, 그리고 변화에 대한 욕망을 이용하여 인간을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멀어지게 만드는 악마의 전략을 보여줍니다. 일곱 번째 편지에서 스크루테이프는 웜우드에게 환자가 악마의 존재를 믿지 못하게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고 조언합니다. 환자가 물질적인 세상에만 집중하고 과학과 이성을 이용하여 영적인 것들을 부정하도록 만드는 전략을 제시합니다. 더욱이 환자가 자기의 죄를 인정하고 회개치 못하도록 방해하되 자신의 잘못을 다른 이에게 핑계를 대고 자신의 죄를 가볍게 여기도록 유혹합니다. 또한 인간이 용서와 은혜를 받을 수 있다는 믿음을 빼앗아 영원한 죄책감과 절망에 빠지도록 함으로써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드는 방법을 제시합니다. 여덟 번째 편지에서 스크루테이프는 웜우드에게 환자의 삶이 기복을 겪는다는 점에 착안하여 영적인 침체와 건조함을 느낄 때 유혹을 강화하라고 조언합니다. 스크루테이프는 기도와 성경 묵상을 게을리하게 하고 죄악감과 불안감을 심어주며 인간을 세상적인 유혹으로 이끄는 방법을 자세히 설명합니다. 그는 특히 환자의 자존심을 자극하여 자신의 능력과 덕행을 과대평가하게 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간과하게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스크루테이프는 웜우드에게 환자의 영혼을 지옥으로 끌어내리는 것은 쉽지 않지만 끊임없이 노력하고 교활한 방법을 사용한다면 성공할 수 있다고 격려합니다. 아홉 번째 편지에서 스크루테이프는 웜우드에게 환자의 불만을 악용하는 방법을 조언합니다. 인간은 자신의 처지에 불만을 품고 더 나은 삶을 갈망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스크루테이프는 이러한 불만을 부추겨 인간을 교만, 질투, 분노, 불신 등의 유혹에 빠지게 하라고 지시합니다. 특히 그는 환자의 현재에 대한 불만을 집중적으로 다루어 미래에 대한 희망을 잃고 과거에 대한 후회에 갇히게 하라고 합니다. 스크루테이프는 이러한 인간의 약점을 이용하여 그들을 절망과 무기력으로 이끌고 결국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드는 전략을 제시합니다. 본 영상은 스크루테이프의 편지를 셋으로 분류하여 요약 편집한 첫 번째입니다. 이 편과 삼 편도 이어서 시청하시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로 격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